많은 사람들이 유관순 열사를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아왔던 유관순 열사의 얼굴은 진짜 유관순 열사의 얼굴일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유관순 열사의 사진을 통해 본래의 얼굴을 복원한 조용진 교수의 연구에 의하면 유관순 열사의 얼굴은 심한 구타로 인해 본래의 얼굴과는 많이 다른 모습이라고 합니다. 입술과 코, 눈 주위, 뺨 등이 구타로 인해 멍이 들었으며 양쪽 눈에도 구타로 인한 출혈의 흔적을 찾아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토대로 본래의 얼굴과 수염 기록표 사진을 비교해보면 이렇듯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유관순 열사는 우리 독립운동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한 장의 사진 때문에 부정적인 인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아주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 독립운동가들의 참모습을 되살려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일을 우리의 중요한 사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